닥터 호프만은 스스로 괴물이 되어버렸어요. 이제는 여전하다는 말조차 못하겠군요. 제가 알던 시절보다 더 미쳐버렸어요.
그자가 멀쩡한 때가 있긴 했나요? 난생 처음이에요. 그 정도로 인간과 멀어 보이는 사람은요.
네, 충격 받으실만 해요. 저 역시 아직까지 그 공포가 남아있으니까요. 닥터 호프만이 괴물로 변해버리면서 그를 체포하려던 계획이 틀어졌어요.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된 데다가 이젠 지하실 외에 다른 곳에서도 차원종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그가 변이하면서 차원종들을 통제할 수 있게 된 건지, 시간벌이에서 공격으로 방침을 바꾼 것인지, 이대로는 완전히 포위당할 것 같아요.
안 돼요. 그렇게 놔둘 순 없어요. 제가 나가서 차원종을 처치하겠습니다.
네, 잘 부탁할게요. 우선은 차원종의 숫자를 줄여보도록 하죠. 저는 닥터 호프만의 이상할 정도로 강한 힘을 조사해봐야겠어요.
차원종을 처치하고 오셨군요. 솔직히 말씀드리죠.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어쩌면 최악을 대비해야 할지도 모르겠군요. 지금부터 전달드릴 내용을 잘 들어주세요. 현재 우리는 두 가지 문제를 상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늘어난 차원종입니다. 닥터 호프만은 배양시설에서 만들던 차원종을 모두 깨운 모양이더군요. 지하에서 깨어난 차원종 외에도 성 주변의 차원종들이 이쪽으로 몰려오는 중입니다. 차원종이 이렇게 늘어나면 위상 변곡률의 변화로 고위 개체를 불러내는 차원문이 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계산해본 결과 앞으로 몇 시간이면 우리는 차원종에게 완전히 포위됩니다. 그리고 그 무렵이면 차원문까지 열리겠죠. 두 번째 문제는 닥터 호프만 본인입니다. 반차원종화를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부작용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능의 저하도 없으며 힘에 휘둘리지도 또한 회복을 위해 휴식을 취하지도 않습니다. 그의 위상력 출력을 측정해본 결과 지금까지 반차원종 교전 기록에 비해 상당히 낮은 수치를 기록했더군요. 어딘가에 그의 위상력을 보조하거나 혹은 여러분의 힘을 낮추는 장치가 있을지 모릅니다.
위상력을 보조하는 장치라 그럴 수 있겠군요. 그걸 찾아서 파괴하면 힘을 빼앗을 수 있을까요?
쉽지는 않겠군요. 닥터 호프만이 구경만 하진 않을 테니까요. 그의 발을 묶어둘 만한 작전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은 송은이 경정님과 상의를 해주십시오.
으, 이렇게 포위까지 당하는 건 오랜만인데. 내 인생 최악의 상황 베스트 쓰리 갱신인가?
은희 언니, 지금 상황이 어떻죠?
호프만은 차원종들과 함께 비밀시설을 하나씩 탈환하고 있어. 그나마 여기로 바로 안 쳐들어와서 다행이지. 생긴 것도 그렇고 완전 괴물이더라. 총도 안 먹히고 폭탄도 안 먹히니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 일이 이쯤 되면 램스키퍼로 일단 탈출하는 것도 방법인데 그럴 수는 없겠지?
물론이죠. 여길 빠져나가는 건 호프만을 체포한 다음이에요.
으, 역시 그렇겠지? 그럼 어떻게든 할 수밖에 없겠는데.
힘든 상황인 건 알지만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언니?
음, 생각대로 될지는 모르겠지만 천천히 숫자를 일부터 오까지 세어봐 줄래?
수, 숫자 오, 사, 삼, 이, 일... 아! 이게 무슨 소리죠?
으쌰, 제대로 걸렸군. 맛이 어떠냐, 요놈아.
어, 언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응? 아이, 별거 아니야. 호프만은 지하에 있잖아? 그래서 통째로 콱 묻어버렸지. 폭탄으로도 그 괴물을 직접 쓰러뜨릴 수 없으면 천장을 날려버려서 묻어버리면 되는 거야. 일단 호프만의 발은 묶었지만 이걸로 끝난 건 아니야. 그 괴물 같은 힘을 생각해보면 이건 잠깐 시간을 번 거에 불과해. 분명 금방 잔해를 빠져나와서 다시 공격할 거야. 그 전에 호프만을 쓰러뜨릴 방법을 찾아야지.
위상력을 보조하거나 우리의 힘을 줄이는 장치가 있을지도 모른댔어요.
배양실...
뭐야, 이슬비. 배양실은 조사가 다 끝났었잖아.
맞아. 하지만 모든 인원이 흩어져서 장치를 수색하면 닥터 호프만에게 각계 격파당할 가능성이 높아.
그렇지! 그러면 세 팀이 똘똘 뭉쳐 찾아보자.
누나, 그 많은 클로저들이 물건 하나를 찾아다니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나는 다른 방법을 모색하고 싶어. 지금까지의 다른 반차원종화 사례와 비교했을 때 닥터 호프만은 동기 자체가 다르거든.
맞아. 그저 강해지려고 그런 괴물이 된 것 같진 않았지.
인간을 그만두고 싶은 것도 아니고 강제로 당했던 것도 아니죠. 그 사람은 모든 것이 실험이라는 투로 말했어요. 반차원종화가 그의 실험이라고 한다면 실험에 실패했을 때도 반드시 대비해야만 해요. 다른 실험체도 아니고 스스로의 몸을 실험대 위에 올린 거니 자신이 인간으로 돌아갈 방법을 마련해뒀을 거예요. 은희 언니, 저희가 배양실을 조사해볼 동안 닥터 호프만의 발을 묶어주실 수 있나요?
조금 치사하게 싸워도 괜찮다면 어디 한번 해볼까?
팀을 이끌고 호프만의 단서를 찾으러 갔다고 들었다. 뭔가 발견한 건 있나?
아무것도 못 찾았어. 변신하는 약이 있다면 분명 되돌리는 약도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진짜 탐정처럼은 못하는 걸까?
얼굴에 시름이 가득하군. 나라도 도움이 된다면 기꺼이 돕겠다.
말이라도 고마워, 빅터. 하지만 호프만의 연구 단서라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겠는걸.
정확히 뭘 찾아야 하는지도 모른다면 어렵지만 내 후각이 있다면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낫겠지. 게다가 내게선 부담감과 책임감에 쫓기는 냄새가 난다. 내가 조금이라도 덜어줄 수 있다면 좋겠군. 호프만의 연구 성과를 찾는다고 했지. 내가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 찾고 있는 게 어떤 기능의 물건이지?
사실 존재 자체가 가정이긴 하지만 그자가 인간의 형태로 되돌아갈 때 사용할 물건이야. 예컨대 주사약이라든지 삼키는 약이라든지 혹은 작은 칩이나 기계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
어렵군. 하지만 그게 정말로 있다면 어떻게든 찾아낼 방법은 있을 것이다. 닥터 호프만은 반차원종화를 통해 자신의 냄새를 지운 것 같더군. 그간 추적을 피한 것도 이 방법 덕분이었던 것 같다. 반차원종화한 닥터 호프만은 냄새로 추적할 수 없다. 하지만 인간이었을 적에 만진 물건에는 냄새가 남아있겠지.
그렇겠구나. 좋은 힌트가 됐어. 고마워, 빅터.
좋아하기엔 이르다. 정말로 그런 물건이 있다면 말이니까. 단순히 자의로 되돌아갈 수도 있고 운반할 수 없을 만큼 커다란 기계를 이용할 수도 있다. 운이 좋다면 작은 약병일 수도 있겠지. 최악이라면 그런 물건이 아예 없을 수도 있고. 내 말이 맞겠지?
그래. 하지만 기대를 걸어볼래. 모두가 함께 말해줘서 믿음이 생겼거든.
좋은 자세로군. 좋다. 놈의 희미한 냄새를 최대한 추적해보겠다.
피 한 방울 남겨주지 않겠어.
호프만의 냄새는 이쪽에서 나고 있다.
그자가 이곳에? 배양실이 아니었던 건가?
시간이 많이 지나서인지 흐릿하지만 사냥터지기의 사냥개에게서 도망칠 수는 없다. 하지만 공기 중에 꺼림칙한 냄새가 섞여있군. 소름 돋을 정도로 강렬하고 무서운 냄새가.
닥터 호프만이 가까워진 거구나.
그건 곧 알게 되겠지. 서두르자.
찾았다.
정말이야, 빅터? 어떤 형태의 물건이지?
너희가 찾는 물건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약품에 아직 희미하게 호프만의 냄새가 남아있다.
기능도 모양도 특정할 수 없는 물건을 냄새만 가지고 찾아내다니. 정말 대단해, 빅터. 고생했어.
잠깐, 조용히 돌아가기엔 글렀군. 아무래도 나타난 것 같다.
닥터 호프만, 당신이군요.
관찰 대상이 예상 밖의 행동을 보이는 건 썩 유쾌한 일이 아니지. 하지만 천장을 무너뜨리는 아이디어는 제법 훌륭한 발상이었어. 과격하지만 효과적이야. 마치 고르디우스의 매듭 같군. 과감하고 멋진 발상이어서 기분 좋게 놀랐다니까. 그건 그렇고, 빅터, 오랜만에 보는구나. 아직 살아있다니 놀라워. 애쉬가 처리한 줄 알았는데.
닥터 호프만, 너와 나는 초면인 걸로 아는데.
그렇지도 않아. 너를 만든 것은 나니까.
말도 안 돼! 또 무슨 수작을 벌이려는 거죠?
거짓말이다. 나는 애쉬의 손에 의해 만들어졌다. 네가 나를 만들었을 리가 없어.
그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리군. 방법을 가르친 것은 애쉬, 직접 손으로 만든 것은 나야. 알기 쉽게 비유하면 애쉬는 지도교수였던 거지. 난 그를 대신해 귀찮은 일을 도맡아 준 거고. 그래도 너와 네 형제들을 만든 건 아주 흥미롭고 즐거운 시간이었어.
내 형제들에 대해서도 알다니. 이럴 수가. 그렇다면 나는...
헌데 문제가 있었던 걸까? 강한 충성심으로 인해 애쉬를 주인으로 모셔야 할 텐데.
나에게 주인 같은 것은 없다. 지금의 나는 작은 사냥터지기들의 곁을 걷는 사냥개니까.
놀랍군. 본능을 거부한 건가? 좋아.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새로운 실험을 준비해야겠군. 사랑하는 아내에게 들려줄 말이 무척 많아져서 기뻐.
잠깐, 호프만! 기다려!
멈춰라! 녀석의 귀환은 우리에게 좋은 기회가 되어 주었다. 녀석은 우리가 약품을 챙겼다는 것을 알지 못해. 돌아가자. 이번 작전은 이걸로 끝이다.
돌아오셨군요, 요원님.
닥터 호프만과의 이야기는 지켜보고 있었어요. 설마 빅터를 만든 것도 닥터 호프만이었다니. <laughs> 우리 사냥터지기 팀은 전부 그와 연관되어 있네요. 동료였던 저도 그렇고 이분대의 아이들도 그렇고 이젠 빅터까지.
뭐라 위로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군요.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김제리 씨.
네, 이것으로 그와의 악연을 완전히 끊어버려야겠군요. 당신과 빅터가 찾아온 약물은 지금 분석 중에 있어요. 이제 곧 결과가 나올 거예요. 만약 이게 정말 닥터 호프만을 인간으로 되돌릴 수 있다면 우리에게도 기회가 생길 거예요.